역전을 성공시키는 김민성입니다. 김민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오늘 결승 3런 홈런을 때렸어요. 소감을 좀 듣고 싶은데요.
일단 계속 초반에 어려운 경기 했는데 끝에 마지막에 좀 집중력 좋아서 승리했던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기분 좋습니다.
네. 그 3볼 1 스트라이크에서 스윙할 때 보면은 그냥 단타 위주보다는 자기의 스윙을 거의 뭐 풀스윙 하듯이 다 했는데 그만큼 그 유리한 카운트에서 좀 큰 것도 노렸나요?
네. 네. 일단 볼카운트가 굉장히 저한테 유리해가지고 강하게 칠 수 있었고, 그리고 노아웃 2, 3루고 제가 2점 차로 지고 있기 때문에 좀 외야로 멀리 쳐서 좀 어떻게 해서든 2루 주자를 제가 3루로 보내는 게 좀 목적이었는데 어떻게 운 좋게 넘어가가지고 기분 좋습니다.
네.
사실 오늘 우규민 선수와 대결에서는 첫 두 타석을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어요.
네.
그리고 세 번째 타석 들어갈 때는 주심에게 인사를 했는데 그 인사는 왜 했나요?
네. 계속 규민이 형이 워낙 공이 좋아가지고 첫 번째 삼진 먹은 거나 두 번째 삼진 먹은 거 제 생각엔 볼 같았는데 스트라이크 들어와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 들어갈 때는 어떻게 좀 애교 아닌 애교로 좀 잘 봐달라고 인사드렸는데 아쉽게 안타를 못 쳐서 좀 기분 별로입니다. 예.
그 우리 한명재 캐스터가 어제 체크를 한다는 거 못했는데 그 홈런 치고 나서 뭐 이 서로 막
네.
세리머니.
세레모니가 있었거든요.
네.
그 어제 이태권도 그게 무슨 뜻이죠? 예.
또 홈런 치고 나서 그 팔 흔드는 거요?
예.
예.
그거 그냥 저희 선수들끼리 세레모니 같은 거, 좋은 거 없을까, 우리 팀만의 세레모니 같은 거 없을까 하다가, 이게 원래 정호 형이 좀 많이 하는 거거든요.
예.
좀 약간, 예, 약간 거만한 세레모니인데, 이걸 좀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했는데 좀 저희 팀 선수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그게 뭐 타이어 바퀴 돌아가는 그래서 좀 잘하고 있으니까 격려 잘해달라고 그러는 줄 알았어요.
네. 네.
특히 올해 김민성 선수가 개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올 한 시즌이고요.
네.
또 올 시즌 개인 통산 최고이기 때문에 참 의미가 있는데 어때요?
네.
지금까지 2013 시즌은 본인에게는 어떤 시즌입니까?
지금 제가 여태까지 야구하면서 제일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고요. 그리고 앞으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잘 달려왔는데 시즌 마무리하고 이제 앞으로가 저는 아직 풀타임 경기는 제가 아직 신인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한 경기 한 경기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고요. 또 제 거로 만들고 있고 또 앞으로의 시즌이 또 저 나름대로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10승에 도전했던 두